안녕하세요, 오렌지나무입니다. 오랜만에 뵙네요. 자, 오늘은 브레이크아웃입니다. 브레이크아웃의 십사 인치 깔리니 핸들이 과연 어떤 모습인지 여러분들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불행하게 저희 형이 허리를 다쳤습니다. 허리를 직장생활 하면서 허리를 다치는 바람에 바이크 생활을 어떻게 할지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어요. 그러던 중에 방법을 찾은 게 핸들을 좀 높여보자 라고 생각을 하고 브레이크아웃의 핸들을 높이는 거를 여러모로 알아봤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깔리니의 십사 인치 핸들입니다. 브레이크아웃의 핸들을 높이면 좀 이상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저도 많이 말렸습니다. 그런데 막상 해보니까 크게 위화감이 없는 것 같아요. 자, 화면 보시죠. 요런 스타일입니다. 네, 어떻습니까? 조금 엎드리냐 핸들을 드느냐의 차이는 있지만 각각의 매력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상적으로 구변은 완료되었고 구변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단지 십사 인치의 일 점 이오 인치 핸들은 구변이 되고 일 점 오 인치 핸들 조금 더 두꺼운 거는 구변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구변에 대한 사항은 부산의 모 업체에서 진행을 했고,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을 주시면 저희가 개인적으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운행할 때 사-, 영상은 지금과 같습니다. 제가 운행할 때 사진입니다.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머플러를 어떻게 구변을 할 것이냐. 지금 브레이크아웃에 S N S 머플러를, 슬리버 머플러를 달았습니다. 이 머플러는 다행히 촉매가 규정에 맞춰져서 구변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걸 지난번에 제가 영상을 한번 올렸었는데 너무 간단하게 올려서 어, 예전에는 저희가 농담 삼아 그랬습니다. 전기 바이크냐고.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근데 지금은 이 머플러에서 나오는 소리보다 이 승차를 할 때 엔진에서 나오는 출력을 레버를 돌릴 때 그 감각적으로 정말 이 기분이 경쾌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이거는 어떻게 말로 설명이 안 됩니다. 자, 지금 한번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아, 이 진동을 전달해 드리고 싶은데 전달이 안 될 것 같아요. 스로틀을 감으면 어떤지 한번 들어보시죠. 들리십니까? 감동이 들리십니까? 이거는 지금 옆에 있는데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 자리에 앉으면 엉덩이로 올라와서 심장까지 터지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Good! S and S 슬립온 머플러였습니다. 지금은 지하 주차장에서 휴대폰의 스피커로 들었지만 실제로 달려본다면 캬브보다는 못하지만 그래도 이 할리는 무조건 이 머플러는 구변을 해서 튜닝을 해야만 지금 현재는 이 할리의 감성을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튜닝하기 전과 튜닝한 후에 할리를 타봤지만 비교가 안 됩니다. 어, 정말 그런 매력은 튜닝을 해야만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오렌지나무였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머플러나 핸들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을 주시면 제가 항상 답변을 충실하게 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렌지나무였습니다. 예, 야, 요, 안녕.